좋은교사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? 8월 26일에 집회를 마친 후에 좋은교사 회원들 티타임을 가지려고 합니다. 4번 출구에서 나와서 2시 방향을 쳐다보시면 이룸센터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뭐 이게 맘대로 안 되시겠지만 요 4번 출구 근처에 집회 장소에서 집회 참여하시고 이렇게 또 가로수가 있기 때문에 그늘도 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이디야 있는 건물입니다. 이디야 있는 건물
2층입니다. 제2 회의실을 저희가 대관을 했거든요.
2층입니다. 오, 뭐야 이거 잘 돼 있다. 이룸에서 제2회시 저기
2회실도 2회실도. 아, 지금 회의하고 있군요.
통출하고 있네. 오, 잘한다.
여기를 저희가.